안녕하세요. 홈포터 김현정 과장입니다. 오늘도 좀 다양한 주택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여기 지역은 아시다시피 이제 율동공원 바로 옆 동네다 보니까 찾으시는 분들이 워낙 많은데, 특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신축으로 나온 세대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오픈을 앞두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면적 같은 경우는 대지가 99평, 여기에서 도로 지분이 15평 빠질 거고요. 연면적으로 보시면 55평이 나옵니다. 그리고 방이 4개. 그래서 이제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신현리에 좀 차막힘이 싫으셨던 분들 이 동네 선택하시면 더욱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좀 내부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밑에도 좀 지어지고 있는데 아직 지금 내부를 보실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좀 보여드려 볼게요. 외벽은 지금 롱타일을 쓰셔가지고 아무래도 스타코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도 좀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자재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 공간은 아마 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차 2대 가능하실 것 같고, 여기 이제 계단을 올라가면 먼저 현관인데요. 현관이 아주 작지는 않아요. 왼편에 지금 신발장이 조금 이렇게 독특한 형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 신발을 보관하시고, 여기에는 또 우산 같은 걸 보관하시고, 이렇게 공간이 조금 모양별로 나뉘어져 있어서 독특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앉아서 좀 신발을 갈아 신으실 수 있으면서 수납 공간을 대체하는 수납장이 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면 여긴 바로 거실이에요. 그래서 요 점을 좋아하실 분도 싫어하실 분도 있으시겠지만 공간 자체는 지금 꽤 넓어요. 게다가 향이 지금 동남향인데요. 아침부터 오후까지 채광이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거실 사이즈가 꽤 넓기 때문에 아마 좋으실 거고, 정면으로 지금 픽스창이 크게 나 있어요. 말 그대로 하나의 액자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뒤에는 지금 숲이고 여기는 일부 뭐 밭으로 이용하시긴 하는데 뭐 전혀 다른 뭐 주택이라든지 빌라라든지 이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공간은 보시면 꽤 넓습니다. 그래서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시고 큰 TV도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뒤편으로 지금 이렇게 전창이 나 있는데 이제 여기가 마당이에요. 데크도 요 뒤쪽으로 지금 깔고 있고 마당이 공사 중이어서 제가 마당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LG 지인 샤시를 쓰셨고 살짝 마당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마당이 예쁘게 정사각형 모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데크가 요만큼 깔려있기 때문에 테이블 놓으시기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뭐 꽃이나 나무 등은 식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아마 마당이 아주 적다고 느끼시진 않을 거예요. 마당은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 옆쪽으로 게스트 욕실 가볍게 쓰실 수 있게끔 이제 계단 및 공간 활용했고요. 그래도 좀 높이가 아주 낮지 않아서 고개를 숙여야 되는 그런 욕실은 아니에요. 이번에 좀 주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톤 가구로 마무리를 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도 보이기는 해요. 여기 지금 식탁 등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지금 식탁을 4인용 식탁을 놓아야 되는데 4인용 식탁을 놓으면 조금 작아 보일 것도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드네요. 대신에 옆에 지금 조리대를 이렇게 크게 넣으셔서 여기를 좀 식탁 겸용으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뭐 깔끔은 합니다만 조금 개성은 좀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3구 하이라이트와 인덕션 들어있고 하츠 제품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방에서 여기도 전창으로 지금 바깥 풍경이 그대로 보이고 아마 저기 이제 펜스가 쳐지면 좀 지저분한 것들은 어느 정도 가려질 거예요. 반 정도는. 그리고 앞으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름에 이제 뭐 고기 같은 거 구우실 때는 주방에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독특한 게 이 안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빠져서 좀 지저분한 뭐 양념통들은 이쪽 안쪽으로 좀 수납하실 수도 있겠지만 활용도는 조금 이 안쪽이 떨어질 것 같기는 해요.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밥솥이나 렌지 등을 놓으실 수 있고 혹은 커피 머신 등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커피잔 올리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지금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 있는데 옆에 보니까 보조 주방이 시공돼 있어요. 그래서 보조 주방으로 쓰시면서 옆에다가 냉장고를, 김치 냉장고 한 대 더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세탁기는 아마 2층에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도 뒤에 view가 다 이제 숲전망이라서 좀 쾌적한 느낌은 있어요. 이제 2층에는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좀 더 큰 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 거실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그래서 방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방이 작지 않아서 좀 지금 이 방을 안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메인룸으로 해서 침대를 두시고 이쪽 한켠에 붙박이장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역시도 뭐 막히는 전망은 아니어서 괜찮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일부 있어서 여기에도 커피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고 혹은 빨래를 이 2층에다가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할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솔직히 공간이 큰 편은 아니지만 뭐 시스템장이나 붙박이장을 양쪽으로 두른다 그러면 그래도 뭐 옷이 많지 않으신다 그러면 어느 정도 수납은 가능합니다. 안에 욕실을 보시면 욕조가 있고요. 네, 변기와 세면대 마련되어 있는데 공간은 꽤 커요. 그리고 욕실에서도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좋고요. 근데 이 지금 컬러 배치가 좀 너무 샘노란 <laughs> 골드 컬러가 들어가서 좀 취향이 갈릴 것 같기는 하네요. 그리고 지금 또 다른 방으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2층에 위치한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이 방을 이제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그래서 공간 자체가 워낙 크니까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은데 아마 안방에 드레스룸이 모자르다 그러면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꽤 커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그냥 차라리 나란히 두시고 여기에서 네, 다 생활권이 방이 다 2층부터 있다 보니까 1층에 다용도실로 빨랫감을 가지고 내려가실 필요 없이 바로 2층에서 세탁을 하시면 되시고, 지금 안방에서 연결된 테라스가 여기 복도 공간에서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빨래를 해서 바로 이 공간에다가 건조를 하실 수 있고, 천장에 처마가 다 있기 때문에 비 안 맞고 그냥 바로 여기에 네, 햇빛 소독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에도 지금 방 2개 배치되어 있어서 방이 총 4개입니다. 네, 3층에 올라오면 어느 정도 공용 공간이 있어서 만약에 3층에 자녀들만을 위한 방을 준다고 했을 때 여기에다가 이제 아이를 따로 볼 수 있는 TV, 소파 한두 개 이렇게 놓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먼저 왼쪽 방이에요. 이 방은 방 사이즈가 작진 않은데 세로로 좀 길게 나왔어요. 그리고 위에 지붕은 또 높였기 때문에 층고가 높아서 방 크기에 비해서 좀 커 보이는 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길쭉하기 때문에 안쪽에는 뭐 침대를 놓아서 좀 안정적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앞쪽에는 뭐 화장대나 뭐 책상 이런 걸 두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전창도 바깥 테라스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시원하게, 네, 여름날에는 시원하게 좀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좀 개방감이 좋은 집입니다. 창들도 다 큼직하고요. 전부 지금 여기에 전원주택 마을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동네도 여기가 지금 다 조성이 되고 나면 쾌적해질 거예요. 그리고 거실에서도 나갈 수 있는 창이 작은 방과 연결되는 창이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이 좋은 점은 방 사이즈가 다 4개가 다 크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방 사이즈를 다 크게 쓰시면서 성인 자녀가 있거나 손님이 오시거나 했을 때 공간이 여유롭다는 점. 한쪽 벽면은 다 붙박이장 하시고 여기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신다 그러면 공간 여유 있어요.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액자처럼 바깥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3층에서 공용으로 쓰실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으로 마무리를 해드렸고요. 여기에도 지금 전망이 이렇게 좋으니까 픽스창 플러스 환기하실 수 있는 창을 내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단 이제 그 조명을 보면 조명도 예쁘게 넣어져 있죠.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근래에 방 4개 이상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최근에 지금 방 4개짜리 주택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택의 폭이 좀 좁으셨을 건데 여기는 방이 4개인 점, 그리고 분당과 가장 가까운 동네에 있다는 점, 그 점이 가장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망이 대체로 다 잘 나오는 편이다 보니까 좀 막 꽉 막힌 그 아파트에 좀 질리셨던 분들, 혹은 뭐 전원주택이라 하더라도 다 따닥따닥 붙어있는 타운하우스가 싫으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이 집이 잘 맞으실 거예요. 앞이 좀 트여 있고, 네, 그래서 사방으로 좀 숲을 볼 수 있는 곳이어서 만족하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만약에 대중교통 이용하셔야 되는 자녀가 있다고 하더라도 대중교통 충분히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그 점까지 참고하셔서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